얘들아, 봐봐. 여기서 일단 저 이항분포 나왔으니까 뭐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얘 확률이래. 그렇다 치고 하자. 보이지?
쌤 삼 분 가능?
어, 가능. 보이잖아, 이거. 보이잖아. 분배하면 뭐야 이거? E I P I 그리고 더하기 아니 오의 소지가 있으니까 좀 쓰고 전개하면 이게 사 피아이 맞아?
사 피아이.
변수가 i잖아.
네.
뭐야?
평균.
평균이잖아. 어. 변수 곱하기 확률. 변수랑 확률이랑 곱해가지고 시그마한 거. 아, 평균이라고. 그래서 얘 분배하면 이, 이, 엑스라고.
예.
맞지?
음.
얘 뭐야? 시그마 P가 몇이야? 일이잖아. 시그마 P가 일이라고. 그래서 그냥 사라고. 그냥.
음.
시그마 P가 일이다. 아, 배웠던 거구나. 그럼 얘가 사니까 맞지? 얘 저기서 십이래. 얘가 십이래. 그럼 얘 몇이야? 삼이라고. 아, 저기서 평균 구하는 식이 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육이 돼야 되겠지.
음.
괜찮지? 뭐야? 뭐야?
피아이로 묶으면
뭐야?
저거 육분의
얘네의 평균이잖아.
응.
아니, 확률 곱해가지고 더하고 있잖아.
아니야.
얘네의 평균이라고. 얘네의 평균이라고. 어, 맞아.
X제곱.
얘네의 평균이라고. 그렇지. 얘 구하라는 거잖아. 얘가 이거야. 얘네의 평, 이 확률 곱해서 더했으니까. 어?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분산 더하기 평균 제곱을 구하라고 그랬지. 그렇지. 그래서 분산이랑 평균 제곱 하면 된다라는 거야. 음. 분산이랑 평균 저기 냈으니까 쓰면 되는 거고. 현재 되겠어?
아니야. 아, 대박.
Last one. 음. 자.